Welcome back Classic Motors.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대해오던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지브이 구십을 리뷰해보겠습니다. 제네시스 라인업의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로 프리미엄 전기차 시장에서 테슬라 모델 X나 비엠더블유 구와 정면으로 경쟁하는 모델인데요. 과연 어떤 매력을 지니고 있을지 외관부터 성능, 가격까지 세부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지브이 구십은 제네시스 디자인 철학인 역동적인 우아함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전면부에는 두 줄로 구성된 슬림한 엘이디 헤드램프와 대형 crest 그릴이 인상적입니다. 비록 전기차라 냉각이 덜 필요하지만 제네시스는 고급 브랜드의 존재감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죠. 측면 실루엣은 long 휠베이스와 함께 매끄럽게 떨어지는 roofline이 고급 세단의 느낌도 주며 이십삼 인치 대형 휠이 스포티함을 더합니다. 후면부 역시 간결하지만 강렬한 두 줄 tail lamp로 지브이 시리즈 특유의 정체성을 지켜냈습니다. 차 전체적으로 매우 고급스럽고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풍깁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브이 구십의 실내는 명확하게 럭셔리 segment를 겨냥하고 있습니다. 첫 인상은 미니멀하지만 첨단이라는 단어가 떠오릅니다. 이십칠 인치 panoramic OLED 디스플레이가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통합하며 센터 콘솔에는 물리 버튼을 최소화해 깔끔한 느낌을 줍니다. 소재 또한 알루미늄, 천연 가죽, 리사이클 친환경 소재 등을 활용해 고급스러움과 지속 가능성을 동시에 잡았죠. 이 열은 완전히 비즈니스 클래스처럼 설계되었습니다. 독립식 시트와 reclining 기능, 개인 디스플레이, 마사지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chauffeur driven 에스유브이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공간도 매우 넓어 성인 다섯 명이 편안하게 탈 수 있으며 삼 열 시트도 선택 가능합니다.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면 더욱 흥미롭습니다. 지브이 구십은 전용 전기차 플랫폼인 이엠피 이 점 영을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dual motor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기본입니다. 최고 출력은 약 사백삼십 마력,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단 사 점 팔 초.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답게 뛰어난 가속력을 보여줍니다. 배터리는 백이십 킬로와트아워 용량으로 일 회 충전 시 최대 주행거리는 약 육백 킬로미터에 달하며 팔백 브이 초급속 충전 시스템 덕분에 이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단 십팔 분이면 충전이 가능합니다. 또 한 가지 눈에 띄는 점은 능동형 서스펜션과 전자식 차동 제한 장치로 고속에서도 안정적이고 안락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지브이 구십의 국내 시작 가격은 약 일억 이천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풀옵션을 선택하면 일억 육천만 원을 넘기게 됩니다. 물론 이 가격은 고급 소재, 첨단 기술, 대형 에스유브이의 여유 공간, 그리고 제네시스의 서비스 품질까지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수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수입 전기 에스유브이와 비교했을 때 동급 사양 대비 가성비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오늘 소개한 지브이 구십은 단순한 SUV 그 이상의 가치를 지닌 차량입니다. 디자인, 성능, 공간, 기술 모든 면에서 제네시스가 얼마나 진지하게 럭셔리 전기차 시장을 준비했는지를 보여주고 있죠. 전기차의 미래가 궁금하신 분들께 꼭 한번 시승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